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기자전거 컨트롤러죠. 컨트롤러인데 제가 컨트롤러를 한 400만원어치에서 관세까지 한 500, 600만원어치 정도 샀어요. 지금 전기자전거 컨트롤러를. 그래서 좀 있으면 또 오고 있어요. 그래서 예, 일단 전기자전거 컨트롤러는 싸그리 다 살 겁니다. 계기판하고 컨트롤러는 싸그리 다 사서 <laughs> 국내에 한 미친 부품 판매자가 한번 돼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어차피 뭐 알리나 테무나 이런 데서 살 수도 있죠. 근데 이런 거는 기다리면 한 4일에서 5일, 10일에서 30일, 아니면 말리면 안 오고 뭐 매뉴얼, 배선 매뉴얼도 없고 그런 경우가 대다수고, 요새 누가 또 1, 2만원, 2, 3만원 아낀다고 인생 달라지는 것도 아닌데 그거 엄청 기다렸다 삽니까? 보통 우리가 어떤 거를 할 때 뭐 통닭이 2만원 싸다고 일주일 기다렸다 먹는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이거. <laughs> 그냥 세금 줄 거 주고 하는 거고. S866 계기판이 달려있어요. S866 계기판, S866 계기판이 이렇게 달려있고, 그다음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계기판에 이렇게 넘버링이 있죠. 넘버링 이렇게 잘 보이죠. 넘버링 보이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 24, 36, 48 적혀있죠. 19V, 24, 36, 48 다 되고요. 17A입니다. 17A. 보통 14, 15인데 350W, 450W 정도가 됩니다. 250W짜리에도 써도 되고요. 그러니까 작아요. 얘도 좀 작은데 사이즈가 한 번씩 중요하죠. 사이즈가 한 번씩 중요한데 제가 자주 가고 드릴게요. 사이즈가 여기가 5cm, 높이가 여기가 3cm, 폭이 5cm입니다. 폭이 5cm, 길이가 9cm, 길이는 이제 9cm 정도 나옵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5cm, 9cm, 길이 9cm, 여기 5cm, 여기 위에 높이 폭 3cm 이렇게 보시면 되고, S866으로 되어 있고요. 뭐 독해를 해드리면 총알단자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나중에 잘라서 기존에 있던 컨트롤러하고 바꾸시면 되고, 모터선 파란색, 녹색, 초록색 선에 홀 센서가 5선짜리가 있고 6선짜리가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6선짜리입니다. 6선짜리. 그 다음에 요거 속도 조절기, 그 다음에 라이트 파워, 그 다음에 파츠 센서, 그 다음에 브레이크 레버 자리, 그 다음에 학습선, 뭐 이렇게 속도 제한선이나 학습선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별건 없어요. 이렇게 해서 36V 500W 킥보드 컨트롤러에 써도 됩니다. 속도 조절기만 하나 사서 킥보드 컨트롤러에 달면 되고, 뭐 속도 조절기는 이런 거 하나 사면 되겠죠. 이런 거 전기자전거 속도 조절기 하나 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한 일주일이나 한 10일 정도 기다리기 싫으신 분들은 저한테 사가시면 됩니다. 1, 2만원 아끼려고 자전거 10일 동안 세워놓으면 얼마나 짜증나겠습니까? 당진아재였습니다.